갑오개혁 천팔백구십사 년 고종 삼십일 년 칠월 초부터 천팔백구십육 년 이월 초까지 약 십구 개월간 삼 차에 걸쳐 추진된 일련의 개혁운동을 말합니다. 을미사변을 계기로 추진되었던 제삼 차 개혁을 따로 분리하여 을미개혁이라 부릅니다. 갑오개혁, 갑오경장이라고도 얘기를 하죠. 두 차례에 걸쳐 봉기했던 반봉건, 외세 배척운동으로서의 동학농민운동이 실현되지 못한 가운데 이를 진압할 목적으로 정부는 청나라에 원병을 요청하였고 일본도 텐진조약을 구실로 군대를 파견했습니다. 그러나 동학농민군은 청나라와 일본의 출병을, 출병한 구실을 주지 않기 위하여 폐정개혁안을 제시하였고 이에 정부가 동의함에 따라 양국은 더 이상 조선에 주둔할 필요가 없게 되었죠. 이에 청나라는 일본에 대해 공동 철병할 것을 제안했으나 일본은 오히려 양국이 공동으로 조선의 내정을 개혁하고자 제안했으며 청나라가 이를 거절하여 회담이 결렬됨으로써 청일전쟁이 발발되게 되었습니다. 이후 일본은 단독으로 조선에 대한 내정개혁을 요구했는데 이는 침략전쟁 추진상 책임의 소재를 분명히 밝히고 방향을 설정할 수 있는 확립된 정부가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일본 군대는 왕궁을 포위하고 대원군을 앞세워 민실파를 축출하였으며 김홍집을 중심으로 하는 온건개화파의 친일 정부를 수립하여 국정개혁을 단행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언제나 최선을 다하여 열심히 강의하려고 노력하는 한국사 강사 최준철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쌤 얼굴이 갑자기 안 나타나서 놀랬죠? 어, 자, 우리 오늘 공부할 부분은 천, 지난 시간에 동학농민운동에 이어서 오늘은 천팔백구십사 년부터 천팔백구십육 년 이월까지 있었던, 어, 갑오 을미개혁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합시다. 먼저 천팔백구십사 년이 갑오년입니다. 갑오년 때 개혁이 단행됐다 해서 갑오개혁이죠. 그리고 천팔백구십오 년 을미년 때, 을미년이거든요. 을미년 때 개혁이 단행되었다 해서 을미개혁인데, 갑오개혁이 쭉 연장되면서 해가 바뀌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을미개혁이라고 얘기를 해요. 자, 시험 문제에서는 갑오 을미개혁에 대해서 일 차 갑오개혁, 그리고 이 차 갑오개혁, 그리고 제삼 차 갑오개혁인 을미개혁의 주요 내용들에 대해서 시험 문제는 출제가 될 건데, 자, 앞에 아까 자막으로 쌤이 띄워줬죠. 갑오개혁의 배경에 대해서 간단하게 기억을 하도록 하시고, 이 갑오개혁은, 자, 이쪽으로 한번 볼게요. 크게 천팔백구십사 년 칠월 달이 되면 제일 차 갑오개혁이 단행됩니다. 이 제일 차 갑오개혁에서는 온건개화파였던 김홍집 중심으로 내각이 구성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김홍집 내각이라, 내각이라고 얘기를 하고, 이때 제일 차 갑오개혁 때는 흥선대원군을 다시 섭정으로 해서 개혁들이 추진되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제일 차 갑오개혁이 시작되면서 어, 초헌법적인, 초입법적인 기구였던 군국기무처가 설치되죠. 자, 그러면 군국기무처 무엇인지 우리 화면으로 한번 볼게요. 입법권을 가진 초정부적인 개혁 추진 기구로서 군국기무처가 심의 통과시킨 의안은 왕의 재가를 거쳐 국법으로 시행되었습니다. 군국기무처는 합의로 운영되었고 공개적이고 다수결로 의결하였는데 오 개월 동안 약 이백여 건의 중요 개혁안을 처리했습니다. 자, 이렇게 군국기무처가 설치되면서 제일 차 갑오개혁이 진행이 되는데, 크게 일 차 갑오개혁에는 정치적으로 그리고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어떤 개혁 내용이 있는지 시험 문제가 정말 잘 나오니까 여기서부터 하나씩 정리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정치적으로는 갑오개혁 때 개국이라는 연호를 사용을 합니다. 개국이라는 연호를 사용하고요. 그리고 왕실 사무와 정부 사무를 분리를 하죠. 자, 그리고 어, 과거제를 폐지합니다. 일 차 갑오개혁 때 과거제 폐지. 정말 잘 나오는 부분이니까 꼭 좀 기억을 해둬야 됩니다. 자, 그리고 경무청을 설치하면서 왕권을 약화시키죠. 왕권을 약화시키는 것까지 해서 경제적인 부분에서는 더 많이 나오게 되죠. 먼저 첫 번째, 재정을 일원화시킵니다. 자, 여기서 재정, 국가에서 돈을 담당하는 관청을 한 곳에 둔다는 얘기죠. 바로 어디냐면 탁지아문이라는 곳에서 재정, 국가의 돈 관리를 일원화시킨다는 얘기죠. 탁지아문에서 재정을 일원화. 우리가 어, 지난 시간에 갑신정변에서 자, 호조라는 관청에서 재정을 일원화시켰다면 이 갑오개혁, 제일 차 갑오개혁에서는 탁지아문이라는 곳에서 재정을 일원화시킵니다. 자, 그리고 어, 은본위, 은에, 은으로 본위 화폐제를 뒀고요. 자, 그리고 도량형을 통일하죠.
도량형을 통일하고, 자, 조세를, 세금을 금납화로, 금으로 납부하게 만드는 부분이 바로 이 제일 차 갑오개혁입니다. 참 잘 나오는 부분이니까 경제적인 부분 꼭 좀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사회적으로, 자, 여기는 바로 별표 세 개짜리죠. 자, 우리가 앞에서 갑신정변 그리고 동학농민운동에서, 갑신정변에서는 개혁정강 열네 개조, 동학농민운동에서는 폐정개혁안 열두 개조, 그리고 오늘 공부하는 이 갑오개혁에서 바로 이 갑신정변 동학농민운동에서 신분제 폐지를 주장했지 않습니까? 그 신분제 폐지가 드디어 일 차 갑오개혁에서 신분제가 법적으로 폐지됩니다. 자, 여기서는 법적으로 이제 완전히 폐지되어요. 그러면 요 말이 뭐냐면, 자, 이 갑오개혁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어, 당시 너그 아버지 마시노 이렇게 묻지 않았고, 아버지가 쌍놈이가 양반이가 뭐 천방지추 마고피 뭐 아니면 이런 성을 따지면서 아버지가 뭐 양반이가 쌍놈이가 이렇게 물었는데, 이 갑오개혁 이후부터는 이제 아버지 뭐하시노, 즉 직업을 이제 묻게 되겠죠. 자, 법적으로 드디어 신분제가 폐지됩니다. 물론 실질적인 신분제는 남아 있었지만, 자, 이 사회적인 부분에서 신분제 폐지는 아주 중요한 거니까 꼭 좀 기억을 해둬야 됩니다. 법적으로 신분제가 폐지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봉건적 폐습을 타파시키죠. 바로 일찍 결혼시키게 하는 조혼을 금지시키고 과부의 재가를 어, 과부의 재가를 허용하는 부분이죠. 일 차 갑오개혁 때 일찍 결혼시키는 조혼을 금지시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조혼이란 말은 일찍 결혼시킨다는 얘기인데, 당시 고려시대 때 몽골 침입, 몽골이 침입하고 나서 원간섭기 때부터 고려 사람들이 우리 고려, 어, 저기 몽골 사람들이 우리 고려 여자들을 막 데리고 가버리니까 일찍 열네 살, 열다섯 살만 되면 결혼을 시키는 조혼이라는 풍습이 생겨났어요. 자, 그 조혼을 이 갑오개혁 때 드디어 폐지시키, 금지시킨다는 얘기고, 과부재가 허용이라는 거 꼭 좀 기억을 해둘게요. 조혼금지나 과부재가 허용 같은 경우는 앞에 갑신정변이나 동학농민운동의 요구가 그대로 반영된다는 얘기였습니다. 여기까지가 제일 차 갑오개혁이었다면, 그리고 천팔백구십사 년 갑오년이죠. 십이월 달이 되면 제이 차 갑오개혁이 다시, 어, 단행이 됩니다. 이 제이 차 갑오개혁에서 꼭 좀 기억해야 될 것은, 청일전쟁에서 어, 일본이 크게 승세를 잡고 나서, 승기를 잡고 나서 제이 차 갑오개혁이 단행이 되는데, 자, 바로 일 차 갑오개혁 때 만들어졌던 초헌법적, 초입법적인 기구였던 군국기무처가 공국기무처가 폐지됩니다. 공국기무처가 폐지되고, 그리고 온건개화파였던 김홍집과 그리고 여기서는 꼭 좀 기억해야 될 인물이 바로 급진개화파였던 박영효라는 사람이 여기서 등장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온건개화파와 급진개화파가 같이 내각을 구성한다 해서 우리는 이것을 연립내각이라는 말을 쓰죠. 이 차 갑오개혁에서는 김홍집, 박영효의 연립내각 꼭 좀 기억을 해둬야 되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 자, 그리고 갑오개혁 때는 드디어 이 차 갑오개혁 때 갑오개혁의 정신이 담겨있는 문서 홍범 십사 조가 반포되면서 홍범 십사 조가 반포되면서 일 차 갑오개혁 때 정해졌던 이런 내용들이 바로 홍범 십사 조에 반영되게 됩니다. 자, 우리 어, 그림으로 사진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홍범 십사 조의 내용을 보도록 할게요. 어, 일 조에 보니까 청에 의존하는 생각을 버리고 자주 독립의 기초를 세운다는 내용이 나오죠. 그리고 제사 조에 보니까 왕실 사무와 국정 사무를 나누어 서로 혼동하지 않는다. 일 차 갑오개혁 때 있던 내용이 그대로 홍범 십사 조 문서에 반영되게 되죠. 제칠 조에 보니까 자, 조세의 징수와 경비 지출은 모두 탁지아문에서 관할한다. 재정의 일원화죠. 탁지아문. 자, 그리고 어, 십사 조에 보니까 문벌을 가리지 않고 인재등용의 길을 넓힌다. 드디어 법적으로 신분제를 철폐시킨다는 내용입니다. 자, 계속해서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제이 차 갑오개혁 때, 어, 독립서고문이 발표되면서 독립서고문이 발표되죠. 자, 이 독립서고문은 청의 간섭과 청의 정치 개입하는 것을 막고자 하는 부분으로서 독립서고문이 자, 발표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고종은, 고종 황제는, 어, 제이 차 갑오개혁 때 교육만이 살 길이다 그러면서 교육 입국 조서를 반포하게 됩니다. 교육 입국 조서 잘 기억해야 되는 이 차 갑오개혁의 주요 내용들이죠. 자, 그리고 이 이 차 갑오개혁에서 사법권과 사법권과 행정권을 분리시키는 것까지. 자, 여기까지가 제이 차 갑오개혁이었습니다. 일 차 갑오개혁과 이 차 갑오개혁. 자, 비교하는 문제 참 잘 나오니까 꼭 좀 기억을 하도록 하시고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 다음에 있을, 어, 을미개혁에 대해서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앞에서 일 차, 이 차 갑오개혁에 대해서 봤다면 지금부터는 이제 천팔백구십오 년 을미개혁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일 차, 이 차 갑오개혁으로 자, 일본의 내정 간섭, 내정개혁, 그리고 일본의 힘이 되게 커졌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천팔백구십사 년부터 천팔백구십오 년까지, 자, 천팔백구십사 년에서 천팔백구십오 년까지 청일전쟁이 일어났죠. 이 청일전쟁에서 누가 이기냐면 일본이 크게 승리를 하게 됩니다. 일본이 이기게 되죠. 자, 그럼 지도를 한번 좀 볼게요. 지도를 보니까 일본이 청나라하고 전쟁에서 크게 승리를 하면서 자, 한 개의 조약을 체결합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시모노세키라는 조약인데, 따라해 볼게요. 시모노세키 조약. 이 시모노세키 조약의 주요 내용이 뭐냐면 여기 있는 랴오뚱 반도, 요동반도죠. 랴오뚱 반도를 일본이 가져간다는 내용이 바로 시모노세키 조약의 주요 내용입니다. 자, 근데 일본이 이 청나라의 랴오뚱 반도를 빼앗아 가려고 하니까 이쪽에 누가 있어요? 이쪽에 러시아가 있죠. 러시아가. 러시아가 일본한테 야, 랴오뚱 반도 청나라 돌려줘 라고 얘기를 해요. 왜? 러시아는 그 전부터 남하를 계속해서 했었고 한반도에서 이 영향력을 러시아 중심의 영향력을 행사하고 싶었을 거니까 당시 일본이 랴오뚱 반도 먹는 거에 대해서 되게 거부감을 나타낼 수밖에 없었겠죠. 이런 상황에서 일본이 내가 미쳤나? 힘들게 전쟁에서 이겨서 빼앗았는데 왜 돌려주노 하니까 안 돌려줍니다. 그러니까 러시아가 어때요? 프렇게 독이 올라요. 어떻게 독이 오른다? 따라해, 따라해 봅시다. 프렇게 독이 올라요. 러시아가 프렇게 독이 오릅니다. 즉 러시아 그리고 프랑스 그리고 독일이 쪽발이 새끼야 일본 놈아, 자 랴오뚱반도 청나라에 돌려줘 하니까 일본이 깽깽거리면서 이 랴오뚱반도를 돌려준다는 내용이죠. 자, 우리는 이것을 뭐라 부르냐면 삼국 간섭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천팔백구십오 년에 자, 삼국 간섭이죠. 여기서 삼국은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자, 러시아, 프랑스, 독일을 얘기하죠. 이렇게 삼국 간섭으로 있다 보니까 조선에서는 어? 일본이 큰 형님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러시아가 더 큰 형님이네? 라고 생각을 하겠죠. 바로 신러내각이 형성되니까 일본은 이 모든 사태의 원인을 누구라고 봅니까? 명성황후라고 지목을 하죠. 그리고 우리의 국모였던 명성황후를 죽여버리게 됩니다. 이때가 바로 천팔백구십오 년 팔월 달이죠. 명성황후 민비가 자, 당시 일본의 미우라 공작에, 미우라 공작에 의해서 죽음을 당하게 되죠. 우리는 이것을 천팔백구십오 년 을미사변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우리 이제 국모가 죽었어요. 국모가. 그리고 일본은 그 기세를 몰아가지고 바로 개혁을 단행하죠. 이게 바로 천팔백구십오 년에 제삼 차 갑오개혁인 제삼 차 갑오개혁인 을미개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는 우리가 이 을미개혁의 주요 내용들을 이제 정리를 해보면 돼요. 일 차 갑오개혁과 이 차 갑오개혁, 그리고 을미개혁의 주요 내용인데, 을미개혁에서는 바로 건양이라는 연호를 사용을 합니다. 일 차 갑오개혁 때는 개국, 그리고 을미개혁에서는 건양. 자, 그리고 이 을미개혁에서 어, 바로 단발령을 실시하죠. 단발령.
상투를 자른다는 얘기입니다. 고종 황제부터 나서서 상투 머리를 잘라버리죠. 이러다 보니까 많은 백성들도 반발을 하고 당시 유생의 최고 대장이었던 최익현 같은 사람들도 내 목이 잘릴지언정 머리 상투를 자를 수는 없다고 표현을 하고요. 그리고 신체 발부는 수지 부모라. 부모님에게 물려받은 소중한 몸뚱아리 잘 간직해야 되는데 머리를 자르게 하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이다. 그러면서 들고 일어납니다. 자, 바로 을미사변과 칠판 한번 볼게요. 을미사변과 단발령 때문에 자, 요 사건이 하나 일어나죠. 을미의병이 일어나면서 한말 최초의 의병운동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을미사변과 단발령 때문에 을미의병까지 일어나게 되죠. 자, 그리고 을미개혁의 주요 내용들 좀 볼게요. 소학교, 지금으로 치면 초등학교, 소학교가 설치되고요. 자, 그리고 어, 태양력, 바로 양력이죠. 양력. 태양력이 사용이 됩니다. 자, 우리 십일 년 만에, 십일 년 만에 우편사무가, 우편사무가 재개되죠. 자, 당시 십일 년 전인 천팔백팔십사 년이잖아요. 갑신정변 때 어, 우정국 개국 축하연을 계기로 김옥균 등의 급진개화지식인들이 정변을 일으켰지 않습니까? 그, 어, 우정국 갑신정변 때 바로 폐지되면서 십일 년 만에 우편사무가 재개되죠. 자, 요 부분이 바로 을미개혁의 주요 내용들인데 꼭 좀 정리를 해야 됩니다. 일 차 갑오개혁 주요 내용들, 그리고 이 차 갑오개혁의 주요 내용, 그리고 삼 차 갑오개혁, 바로 을미개혁이죠. 을미개혁 역시 김홍집 내각으로 구성되었다는 것을 같이 기억을 하면 됩니다. 자, 다시 한 번만 반복 복습을 좀 해볼게요. 우리 일 차 갑오개혁 때 김홍집 내각이었죠. 그리고 국무기무처가 설치되었습니다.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자, 일들이 있었다는 거. 그 주요 사건들, 주요 내용들을 기억해야 되고요. 이 차 갑오개혁 때 김홍집 박용회의 연립내각이었죠. 어, 급진개화파였던 박용회가 들어오면서 연립내각이 구성되었고요. 이 차 갑오개혁 때 갑오개혁의 정신이 담겨있는 홍범 십사 조가 반포되었고 교육 입국조서가 반포된다는 거 잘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삼국간섭 때문에 을미사변이 일어나면서 을미사변으로 그 기세를 몰아서 일본이 개혁을 계속 단행하죠. 제삼 차 갑오개혁, 을미개혁 역시 김홍집 내각이었고요. 이 김홍집, 어, 내각에서 을미개혁에서 자, 주요한 사건, 사건들, 단발령을 실시하고 소학교를 설치하고 태양력을 사용하고 십일 년 만에 우편사무가 재개된다는 것까지. 자, 그리고 건양이라는 독자적인 연호 사용했다는 것까지 을미개혁이었습니다. 이 갑오 을미개혁, 바로 우리의 역사상 근대적인 개혁 부분 운동이었고요. 그리고 앞에 공부했던 갑신정변과 동학농민운동의 요구들이 반영되었다는 점에서 역사적 의의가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자, 공부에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